안녕.
생강과자 아이를 만들어 봅시다.
네.
초코칩 쿠키 믹스입니다. Let's go!
가가.
Go go! 레시피를 읽어볼게요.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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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음, 버터랑 오케이.
아가 아가. 가가.
어, 아이가 까서 여기 넣어줘. 깠어? 그렇지, 잘했어. 여기 놔둬. 아니, 바닥에 떨어뜨리지 마. 여기 내려, 여기 넣어놔. 여기 넣어놔. 미끌미끌. 아니야. 여기 넣어놔. 아예 손 빼. 너 내려놔. 좋아해, 내려놔. 어, 내려놔. 아야, 그렇게 자꾸 만지면 안 돼. 이거는 녹아. 거기다가 넣어. 아우, 아야. Oh my God. No no. 이거 물엿을 넣을 거야. 자, 여기다가 여기 있는 물엿 있지? 이거를 쭉 짤 거예요.
돼요.
음, 이걸 짜요.
자,
후, 나오니까 물엿이 나오네. 한 번만 먹는 거야. 네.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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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진짜 마미
안 돼, 마지막이라도 안 돼. 아니야, 많이도 안 돼. 안 돼. 잠깐만 기다려봐. 엄마 줄게. 알겠어. 엄마 마지막으로 한 번 줄게. 기다려봐. 이걸 줄게. 앉아. 앉아. 아, 그럼 엄마 생강과자 아예 안 만들 거예요.
아다 아다 아다.
응. 아예 딱 앉았어? 아니, 아니, 입으로 먹는 건 안 돼. 손으로 이렇게 콕. 안 돼. 어떻게 하려고. 어, 나. 어, 맛있어. 어, 맛있어. 아, 맛있어. 아, 맛있어. 아, 맛있어. 아, 맛있어. 자, 이걸로 꾹꾹 눌러봐. 꾹 눌러봐. 어차.
Get some water, get some sugar, get some egg. Mix them together, mix, mix, mix. Add some flour, add some water. Stir them together, stir, stir, stir. Roll the dough, roll.
응.
I I I I I I I
응. 옳지. Mix, mix, mix. 천천히 해보자.
I I I I I
자, 아, 아이가 해봐.
아이가 해봐. 어, 아이가 해봐.
어, 아예 머리에 들어갔어, 아예. Oh my God. 어, 아야. 우와. 아, 손으로 쪼물쪼물. 아니, 먹으면 안 돼. 좋아해. 먹으면 안 돼.
음,
자야, 이거는 다, 이건 구워서 먹는 거야. 응.
암, 암, 아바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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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바크,
어, 아니, 내려, 내려. 어, 그래. 아빠, 아빠만큼 큰. 아빠만큼 크네. 우와.
아바크가
맛있어요? 맛있어? <laughs> 누가 만들었어? 어? 엄마랑 아이가? 누가 만들었어, 아이야?
엄마,
엄마랑 또 누가 만들었어? 맞아, 아이가 만들었지. 맛있어? 맛있으면 미미. 아이, 맛있으면 미미. 미미. <gasps> 몇 개 먹을 거야? 몇 개 먹을 거야?
세 개? 세 개 먹을 거야? 알겠어. 얘는 이름 뭐야? 얘는 이름 뭐야? 생강과자. 맞아, 생강과자 알지? 생강과자 하니까 근데 좀 이상하게 생겼다, 그치? 엄마도 먹을까? 고마워. 음, 맛있다. 음.